링크 관리 모듈의 링크 기준정보관리 폴더, 링크 현장 관리 작업자 메뉴입니다. 현장 작업자들이 터치 스크린을 통해 사용하는 메뉴입니다. 관리자가 현장 업무 담당자에게 배부한 작업 표준서, 작업도면, 큐포인트를 이미지로 볼 수 있습니다. 실시간 생산 수량 정보를 공유하는 간편 실적 등록도 지원합니다. 오른쪽 탭을 보면 작업 표준서 탭, 작업 도면 탭, 큐포인트 탭, 간편 작업 실적 탭이 있습니다. 상단의 필수 조회 정보값을 확인합니다. 설명을 위해 선행으로 등록한 공정으로 변경하여 보여드리겠습니다. 품목 앞에 체크박스 선택 여부에 따라 품목 도움창 리스트가 변경됩니다. 체크 후 품목에서 물음표 버튼을 클릭하거나 에프 투 도움키를 누르면 품목 도움창이 열립니다. 품목이 터치스크린에서 사용하기 편한 버튼 모양으로 보여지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체크를 제외한 후 품목에서 물음표 버튼을 클릭하거나 에프 투 도움키를 누르면 품목 도움창이 열립니다. 품목 명칭으로 나열된 리스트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현장에서 사용하기 편한 버튼 품목 리스트로 설정하여 사용하는 것을 권장합니다. 품목을 선택하고 확인을 누르면 등록된 작업 표준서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상단에 작업 표준서 버튼이 생성됩니다. 작업 표준서가 등록된 개수만큼 버튼이 생성됩니다. 최대 열다섯 개까지 생성됩니다. 작업도면 탭을 클릭하여 서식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큐포인트 탭을 클릭하여 서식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간편 실적 탭을 누르면 간편 실적 관리 화면이 나옵니다. 왼쪽 정보란에서 공장, 공정, 품목, 입력 일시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합격 수량 또는 불량 수량을 클릭하면 수량을 입력할 수 있게 활성화됩니다. 숫자 패널을 선택하여 수량 입력 후 저장 버튼을 누르면 하단 리스트로 등록됩니다. 해당 메뉴에서 삭제 기능은 따로 지원하지 않습니다. 관리자 사용 메뉴 중 링크 간편 실적 관리에서 삭제할 수 있으며 관리자가 실시간으로 해당 정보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상 링크 현장 관리 작업자 메뉴 설명을 마치겠습니다.